안녕하세요. 메이커 멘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피에조 스피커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에조 스피커 또는 부저라고 불리는 장치는 왼쪽에 보시는 그림과 같이 생겼고요. 이 내부에는 압전 소자라고 하는 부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부품은 압력을 가하면 전기를 발생시키는 압전 효과를 반대로 이용한 전자부품인데요. 전기를 가했을 때 수축과 팽창을 통해서 이 판이 떨리게끔 만듭니다. 그러면 진동이 발생해서 소리를 내는 거죠. 그때 발생하는 진동을 어느 정도 떨림으로 만드냐에 따라서 다른 높낮이의 소리를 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일반적인 도라는 소리는 1초에 262번 정도 떨릴 때 발생하는 소리입니다. 이 단위를 헤르츠라고 하는데요. 1초에 진동하는 횟수, 즉 262헤르츠를 통해서 피에조 스피커에다가 떨림을 발생시키면 도라는 소리가 나게 됩니다. 레는 294 정도가 되는 거죠. 반올림을 하면. 미는 330, 파는 349, 솔은 392, 라는 440 헤르츠가 발생하면 해당한 소리를 내는 거죠. 그럼 다음과 같이 피에조 스피커를 연결하고 소리를 낼 수 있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두이노와 breadboard를 배치하고요. 구성요소 하단에 피에조 스피커가 있습니다. 피에조 스피커에는 포지티브와 네거티브, 즉 양극과 음극이 있는데요. 양극은 제어하기 위한 디지털 핀, 그리고 음극은 그라운드에 연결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양극은 8번 핀을 통해서 제어하겠습니다. 음극은 그라운드고요. 그럼 회로가 완성됐고 코드를 살펴보겠습니다. 코드는 다음 링크에서 피에조 스피커로 음계 표현하기 바로가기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링크로 와서 피에조 스피커 음계 표현하기 바로가기 링크를 클릭하고요.
코드를 살펴보면 상수형 정수 배열이죠. 멜로디라고 하는 정수 배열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다가 도부터 높은 음자리 도까지 주파수를 입력했고요. 가로로 입력하셔도 되는데 여기에서는 주석을 표시하기 위해서 세로 방향으로 이렇게 작성한 겁니다. 피에조 스피커가 연결된 핀이 8번 핀이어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수형 상수를 썼습니다. 그리고 루프 함수를 사용하지 않고 setup 함수를 썼죠. 이유는 루프 함수에다가 소리를 내는 부분을 작성할 경우에는 무한히 반복하죠. 그래서 종료하기 전까지는 무한히 반복하기 때문에 한 번만 출력되고 멈출 수 있게끔 코드를 작성한 겁니다. 그리고 피에조 스피커에다가 특정한 주파수를 발생하기 위해서는 톤이라는 함수를 쓰는데요. 톤 함수에 3개의 매개 변수를 쓴 겁니다. 첫 번째는 피에조 스피커가 연결된 핀 번호, 여기서는 8번이었죠. 그리고 주파수 값, 세 번째는 음이 출력되는 시간입니다. 즉 8번 핀으로 멜로디 0이라고 하면 멜로디라는 배열의 0번째 인덱스입니다. 즉 여기서는 262의 값을 가져오겠죠. 그리고 500ms 동안 이 도라는 음이 출력이 되고요. 그리고 나서 delay 함수로 0.5초 동안 쉽니다. delay 함수 없이 바로 음계를 연속으로 출력하게 되면 각각의 음을 구분하는 게 아니라 쭉 이어져서 어떤 소리가 나는지 정확히 구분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delay 함수를 이렇게 써준 거고요. 한번 이 코드를 복사해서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우 버튼을 눌러서 전체를 복사하고 붙여넣기 한 후에 실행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기계음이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피에조 스피커 기본 사용법 실습을 실제 아두이노 보드에서 적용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다음과 같이 피에조 스피커 또는 부저라고 하는 전자부품과 아두이노 보드 그리고 breadboard를 준비했습니다.
부저의 윗면과 아랫면이 이렇게 생긴 부저를 수동 부저라고 하고요. 특정 주파수를 통해서 높낮이가 다른 음을 출력할 수 있습니다. 단자는 두 개가 이렇게 있고요. 한쪽은 플러스, 한쪽은 마이너스입니다. 하단에 자세히 보시면 인쇄 기판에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구분해 주기도 하고요. 윗면에서 보면 플러스 쪽만 표시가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거를 breadboard에 연결해서 동작시켜 보겠습니다. 마이너스는 그라운드 쪽에, 플러스는 디지털 8번 핀을 이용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회로가 완성됐고요. 스케치 코드를 아두이노 보드에 업로드하기 위해서 아두이노 보드와 컴퓨터를 USB 케이블로 연결합니다. 시뮬레이터에 있는 코드를 복사해서 아두이노 통합개발 환경에 붙여넣기 하고요. 툴 메뉴에서 보드와 포트가 정상적으로 연결된 것인지 확인해 봅니다. 그리고 문제가 없이 잘 연결되어 있으면 업로드 버튼을 눌러서 음계가 출력되는 것을 확인해 보시죠. 네, 이렇게 도레미파솔라시도가 출력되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톤 함수는 아두이노 reference에서 좀 더 자세하게 볼 수가 있는데, 아두이노 공식 사이트인 arduino.cc라는 URL로 접속하면 다음과 같이 홈페이지를 볼 수 있고요. Documentation에 reference, 그리고 Advanced IO에 톤이라는 함수가 있죠. 클릭해보면 톤은 특정 주파수의 square wave, 사각파를 만들어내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사용하는 방법이 이렇게 핀 번호와 주파수를 입력해도 되고요. 핀 번호와 주파수, 음이 지속되는 시간을 입력해도 됩니다. 두 가지 방식이 사용하는 거고요. 한번 사용 안 했을 때는 어떻게 지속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그리고 다시 코드를 업로드 시켜봅니다. 가로가 빠졌네요. 네, 이렇게 출력이 됐는데 마지막에는 계속 음이 출력이 되죠. 이런 문구가 있네요. duration이 정해져 있지 않으면, 즉 이 변수가 정해져 있지 않으면 noTone이라는 함수가 출력되기 전까지 계속 출력합니다. 네, 그래서 duration이 없을 때에는 noTone 함수를 추가해 줘야 되는 거죠. noTone 함수를 살펴보면 문법이 noTone의 핀 번호를 입력해야 되죠. 예, 피에조가 지금 현재 8번 핀이니까요. 해당하는 핀에 noTone이라는 함수를 호출할 수 있도록 코드를 수정했습니다. 그리고 컴파일하면 문제가 없죠. 그러면 다시 아두이노 보드를 연결해서 동작시켜 보겠습니다. 근데 바로 연결하자마자 아두이노 보드에 기존에 업로드된 코드를 그대로 실행하기 때문에 소리가 나옵니다. 그 소리가 나오는 과정에서 바로 업로드 버튼을 눌러서 새로운 코드를 다시 쓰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새로운 코드가 업로드가 되고 있고요. 이번에는 noTone이라는 함수를 통해서 정확히 멈췄죠. 그래서 duration이 없을 때에는 반드시 noTone 함수와 매개 변수로 해당하는 핀 번호를 적어주셔야지 정상적으로 동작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능동 부저와 수동 부저의 차이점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